함께 만나봤고요. 다음은 여배우입니다.
네, 배우 공승연 씨 내리셨습니다.
네, 이번에 영화 핸섬 가이즈에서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외모와 달리 아주 터프한 반전 매력을 지닌 여대생 미나 역을 맡았습니다. 지금까지는 보여준 적 없던 색다른 면모를 아주 유감없이 발휘를 했는데요. 코미디 연기에 첫 도전을 했는데 오늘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.
네. 공승연 씨는 제42회 청룡영화상에서 신인 여우상을 수상한 후에 3년 만에 핸섬 가이즈로 여우 조연상을 노리게 되셨는데요. 두 번째 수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됩니다.
네, 오늘 또 반짝반짝 빛나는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레드카펫 위를 거닐고 계십니다. 네, 천천히 포토월 앞으로 입장을 해 주시고요. 네, 이번 핸섬 가이즈에서 뭐 베테랑 배우 이성미 씨, 또 이희준 씨와 함께 연기를 하면서 좀 중심을 잡지 못하고 힘들 때마다 선배들께서 정말 도움을 많이 줬다라면서 감사함을 표하기도 했거든요.
네. 네. 그리고 또 영화를 위해서 8kg 증량은 물론이고요.
그렇습니다.
욕도 연습하시고 와이어 액션 연습까지 하셨다고 해요.
네. 네.
평소에 얼마나 또 고운 말만 하시면 욕을 위해서 연습을 하셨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.
그렇습니다. 그런 노력 덕분에 자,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. 시선 골고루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 뭐 욕 연습까지 할 정도로 준비를 철저히 한 덕분에 오늘 핸섬 가이즈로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.
네.
과연 두 번째 수상 가능할지 기대하면서 자, 마지막 왼쪽으로 인사드리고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수상 응원하겠습니다.
네, 응원하겠습니다.